룰루루루루. 아싸, 오늘 지각 아니다. 근데 학교 가는 애들이 왜 이렇게 없어? 으이구, 으이구, 개는 것들. 나는 학교 가야지. 잠깐만. 오늘 화요일 개교 기념일이다. 어떻게 해야지. 아, 몰라. 일단 뭐 거의 도착했는데 그냥 가. 에라 모르겠다. 에라 모르겠다. 히히. 도착했다 드디어. 근데 나 여기 왜 왔지? 개교 기념일인 거 아닌데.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지? 일단은 계속 가자. 으아, 으아, 아무도 왜 개교 기념일인 걸 말해주지 않은 거야. 으아, 몰라. 난 갈 거야. 아이고, 아유, 학생. 아이고. 학생 거기에 누워서 그렇게 하면 안 되죠, 학생. 에이, 죄송합니다. 아이고. 그래도 넌 참 부지런하구나. 오늘 개교기일인데. 그럼 난 이만 가보겠다. 따라가고 봐야겠어. 칙칙칙칙칙. 르르르르. 아, 근데 숙제하기 싫다. 아, 귀찮아. 귀찮다고? 무슨 소리지? 오! <laughs> 넌 누구야? 아까 봤던 할아버지다. 어! <laughs> 야! 오! 이럴 줄 알고 고스트볼을 챙기고 다니지. 소환! 이무기! 르르르르르르. 마을의 수호신 이무기전! 으아! 으아! 팅탕 강력하구려! 야! 으아! 하! 으아! 대지옥의 파수꾼 지하국대적의 부하 벨페고르! 날 부르길 잘했다, 6반. 이건 벨페고르 고스트 피규어잖아. 아싸, 누나한테 가서 자랑해야지. 랄라랄라라라라라라라라. 오늘
나 한 번도 안 나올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